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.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, 거룩한 주일 아침 저를 주님의 품으로 불러주시니 감사드립니다. 주님께서 명하신 그 계명, 곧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 사랑으로 서로를 사랑하라 하신 말씀을 오늘 마음 깊이 새깁니다. 주님, 저의 믿음을 더욱 굳건히 하시고 세상의 어둠 속에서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게 하소서. 서로를 향한 사랑이 식어가는 이 시대에 제가 먼저 사랑하고 용서하며 주님의 사랑을 나누는 자 되게 하소서. 오늘 드리는 예배 가운데 주님의 임재로 충만케 하시고 저의 마음이 말씀으로 새로워지며 모든 삶이 주의 뜻 안에서 열매 맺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아멘.